혼나가지고 지금
나가실래요?
그래, 혼나가지고 기분 안 좋지.
기분 안 좋은
그 엄마한테 혼나고 나서 방 들어와서 혼자. 근데 이거 점점 시간 지나면 내가 잘못했나 싶은.
음 진짜.
얘기하다가
어 뭐야?
미쳤어. 그 특유의 민경.
와 뭐라 갔어?
어, 신기하다. 뭐야? 붙는 거?
아 부어가지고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잠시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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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자, 야, 멈추자, 멈추자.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뭔데? 방금 뭔데?
방금 막 이렇게 막, 막 이런 식으로 막, 막 몸을 막 부벼 막.
뭔데?
아, 뭐야?
오.
막 몸을 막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야, 연인, 야,
야, 이거 광고 아니야 이거?
갑자기?
연인이잖아, 그냥.
화보야 페인트레비 그 광고야 이거.
오, 몸에도 이런 거 막 낙서해?
헐. 아, 뭐야?
어?
아, 너무.
어, 야 지들끼리 닦으면 되잖아 이거.
와. 아, 이거 너무, 너무 그거야.
아니 눈에 보이잖아
아
야, 여기 왜 이렇게 설레?
눈에.
솔직히 이거 PD가 시켰다.
진짜.
야, 진짜.
어, 머리카락 어,
와 그럼 가서 머리 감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먼저 다가온 사람이 좋냐?
어.
아니면 내가 먼저 다가가는 게 좋냐?
난 다가가는 거. 누가 다가올지 모르잖아. 이상한 사람이 다가오면 어떡해.
아니 아니 그건 네가 쳐내면 되지.
그건, 그건 그냥 이게 나는 내가 다가가는 거.
다가가는 거?
어.
왜?
좀 답답해. 내가 하고 싶은 거 하, 하- 그냥 하고 싶어.
음.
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어.
나도 다가가는 거.
나도 다가가기.
난 다가오는 거.
나도 다가오는 게 편한데?
나도 다가오는 거.
그럼 일단 너는 준환이 만나면 될 것 같고.
헐.
아.
피부 하얗신 거 정말 좋아하고 하얗고 얼굴 장면을 음,
나잖아? 딱 민기 표정이.
어, 뭐야? 너무 뭐야?
와!
아 민기 표정이 딱 민기 표정이 나잖아 이런 거 아니야?
와.
장난 여자친구 때
야 사겨라.
우리 사귀면 좋겠다.
가볍게도 만나고
그래, 좋은 사람 만날 때 됐지.
언제 유식이 제일 착하다며.
내가 말한 거야, 얘가 말한 거야.
어디 예약해.
여기 여기 유식 착함설.
유식 착하다니까?
어디 다녀오셨어요?
어 또 피해.
왜 또 도망가?
그니까.
아.
아, 티.
아, 너무
유식이랑 백현 공통점이 뭔지 알아?
아, 진짜 너무 티나.
티나잖아. 와, 또.
유식이랑 백현 공통점. 와 또 해도 새끼야.
표정은 뭐해?
아.
아, 야, 야, 누가 가서 좀 부셔, 저것 좀.
아
아, 침대가 불편하긴 해요.
침대 불편하죠.
음.
유식보다 낫다.
땅바닥에 잘 자거든요. 아, 진짜요?
대답을 해내.
저 너무 잘 진짜.
유식은 대답을 안 해.
왜?
얼굴이 너무 길쭉하네.
그 요즘 유행하는 상 아니야?
아, 그래서 그거 저희
목이 진짜 두껍다.
중안부, 중안부 긴상?
X분도 민경님은 얘기했어요.
아 그래요?
요즘 유행해, 그거?
유행하는 얼굴이야?
요즘 유행하는 거지.
혹시 얼굴 유행해서 그 맞춰서 태어날 수 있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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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그, 육준서 때문에 중안부 긴상 막
중앙부 짧은 게
그래서 그 개인이한테는
떴었잖아.
그래?
어떻게
예?
아니야?
조롱하는 거 아니었어, 그거?
조롱하는 거 아니야, 내가?
미안. 조롱이었네.
근데 대표님도 본인의 X가 선택한다면 무조건 유식님이라고.
대표님은 뭐래요? 어,
어.
와, 대박.
아. 나 이게 무서워.
두 분 다 그런 스타일
그 웃고 있는 얼굴 속에 다 알고 있는 저 미소.
어, 어.
난 여자가 웃는 게 제일 무서워.
어, 진짜.
아 저는 우정보다 사랑이
말이야.
그 싸한 웃음.
그니까.
여자가 여자는 웃어서 감정을 한 34개를 표현할 수 있어.
유진님이랑 백
새우 익힌 건가?
아, 편식하냐?
왜? 새우 알러지
왜 못 먹어?
아 이건 아니지.
갑각류 알레르기?
아, 편식하는 거.
먹을 수 있을.
아 알레르기는 근데 알레르기 있을 수 있지.
아, 야, 마이너스 1점. 아, 마이너스 1점. 야, 생, 야, 생새우를 마이- 마이너스 1점.
알레르기.
갑각류를 못 먹는다잖아.
아니, 곽동이 알러지
이걸 그거야.
그래 알레르기는 어쩔 수
때.
아플 수 있지, 아플, 아플,
없잖아.
아, 마이너스 2점.
아플, 아플 수 있지, 아플, 아플 수 있지.
마이너스 2점.
너무 질투한다?
그니까 왜 그래?
아, 어떡해.
아니 그럼 너무 가을을 제대로 못 챙기잖아.
왜? 아 말을 안 했으니까.
뭐 입에 넣자마자 음이래.
그니까 쉽지도 않았으면서.
그니까 어이없네.
아이고.
진짜 어이없다.
유식, 유식 개 싫어하겠다.
10년 장기 내지 10번 연애면 난 차라리 10번 연애.
오!
와.
난 탈락!
나갈까요?
오!
와우.
데이트 신청 이렇게?
이거 만들어서 놓고.
전시 보러 가.
나갈까요?
안 했었는데 아예.
아, 그래요?
좀 씻어라. 아 진짜.
아이.
더러워 죽겠네.
제가 세통 다 보냈잖아요.
아, 그 얘기해줬어요.
어.
아, 예, 이런.
갑자기. 네.
무슨 얘기해?
갑자기 백현의 민심이 슬슬 올라가는데?
근데 이랬는데 진짜 왜 지연, 그니까 손 왜 잠그지 이거?
지연이랑 손 왜 잡은 거야?
데이트를 다섯 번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면 나는 다섯 번 다 오빠랑 하고 싶어.
와, 뭐야, 진짜.
와. 진짜 존나 멋있다. 인정 인정.
네.
왜 이렇게 직진하는 거 안
아, 아, 근데.
운동랑 많이 하잖아.
부담스러워?
아,
만약에 누가 이만큼
그런 부분들이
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직진.
아, 근데 아니, 내가,
어. 안
나 너무 너무 좋은데?
내가 이 사람 좋아하면은 그냥 미치지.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만약에 마음이 없었다가
직업이
나이나 직업을.
그럴 수도 있잖아.
이만큼 직진하면 마음이 생겨?
응 생기지. 생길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난 오히려 거부감 들은
무조건 생기지.
그러니까 너무 부담스러우면 그러니까
상황이면 더 거부, 더 거부감 들 것 같아.
와 이게 안 생긴다고? 이렇게 아름다우신 여성분이 너랑 다섯 번 연애 아, 그, 그 데이트할 기회 생기면
난, 난, 난 생길 것 같은데?
아니, 안 된다고
너랑 할 거야 이러면 안 설렌다고.
있어 보이는 있잖아.
싫어.
와.
아, 아, 근데 우진 존나 멋있네.
초콜릿 어떻게? 그 먹었어요?
그래 아, 우진 너무 좋아.
와, 과묵하게 혼자 요리하고 있는 게 개 멋있네.
우진 너무 좋아. 우진.
얘 뭐- 요리하는 남자가 존나 멋있는 거 알지?
갑자기. 맞아.
인정.
아.
아, 근데 진짜.
너 비켜.
야, 비켜, 니는. 야, 너 치, 야, 초코 치즈케이크 비비치도 마.
비켜봐. 어, 왜 그래?
내가 없었을 때 무슨 일들이 있었지?
어, 걔는 치즈케이크에 초코 좀 발라서 먹었어.
우리에게.
아 이게 제일 무서운 거야. 혼자 생각에 잠기는 거.
그래.
진짜 개 무서워.
그리고 끝이 없어. 끝이 없어 그러면.
야 끝이 없어 진짜.
망상해버린다니까.
지금 상상의 나래를 펼친단 말이야.
그래.
어.
나는 선생님.
2년?
난 선생님 아니
나도 약간 선생님 느낌.
야, 선생님 아니야. 목소리 너무 작아.
그니까.
아니 아니야. 근데
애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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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디 통소리 안 돼. 오, <laughs> 직장인!
아
디자이너,
직장인!
웹디자이너 웹디자이너.
디자이너.
야, 직장인, 직장인! 야, 직장인이 맞았어.
직장인.
아 원규는 너무 치과 의사야.
의사야.
그러니까 일단 의사야.
맞아. 이-
내 갑자기 한의사 같아.
아, 한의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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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아니야, 진짜 한의사야.
아니
왜냐면 약간 되게 건강하게 사는 것 같아.
네, 알겠고.
아니 치과 의사 같아.
에 아니야.
근데 의사면 나이가
어, 아니면은 도수치료사.
시작할까 이제? 어 근데 본 거 같아 나 도시로
도수치료사를 잘.
나는
와서.
어, 도수치료 유튜브에서 본 것 같지 않냐?
정년.
어, 어 진짜 본 거 같아.
두두둑 해주는 사람? 한의사 아니면은 어!
저는 한의사예요.
와!
야, 잠시만, 잠시만. 야, 잠시만.
어!
아니, 잠시만.
어 뭐야?
너 미리 봤지?
아니 안 봤어. 아니 안 봤어. 진짜 안 봤어.
봤잖아. 안 봤지?
아 진짜 안 봤어.
진짜 스포.
아.
와.
아 진짜 안- 난 애초에 난 이거 1화 처음 봤을 때보다 난 의사 같다 했어. 난 처음.
아니 한의사 치고 너무 하얗신데? 한의사는 좀 어둡
한의사 하얗지.
아 편견이야.
아니야.
아니, 나 왜?
야, 야 잠시만 타임.
와 잠시만 이거 비하
너
어떤,
뭐야?
세상에 있는 한의사 다
아니
어떤,
꺼졌냐?
한약 한약 얼굴에 바르는 것도 아니고.
어, 뭐야.
이 발언은 저와 관련이 없습니다.
아니 아니 그
어, 저, 저희도 관련이 없어.
야.
이미지 이미지.
제가 지금 현대무용단에서 현대무용수.
오.
오!
저희는 한국예술종합학교 무용수 소속 현대무용단 소속 단원으로
왜 이렇게 좋아해?
땀 때문에 반짝반짝해 몸이.
그거 다 이거 뿌린 거야.
와 이거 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입 가리고 지금 난리를 치고 있어요.
어.
다 쓸데없어 근육. 아니, 상체를 키 의사가 아니 아니 의사가 말했는데 상체를 키우는 거 안 좋대?
맞긴 해. 야 맞긴 해. 야 저기다 진짜 빨래 할 거야? 그래.
어.
저기다 진짜 빨래 할 거냐고.
상체를 지방이 있어야 돼 상체는.
야, 존나 좀 참 좀 해.
그게 요식업이에요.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스케일 100점이 우와, 너무 멋있다.
우와!
우와, 존나 멋있다.
그래, 어.
카레가 너무 쭈글쭈글해진다.
어, 다 같이 한번 오래.
우와!
알겠어요. 저희 다 같이 갈게요.
아, 저도요.
저희도 갑니다. 갑니다.
어.
당연히 윤유한테 보내겠지?
그치?
윤영한테 안 보내면
그러니까 안 보내면
윤영이겠지?
안
백현은 진짜 그냥.
진짜
보내면 넌 진짜 넌 앞으로 언급도 안 할 거야. 아, 아,
음.
어, 그지.
목공 데이트.
백현은 사람이 됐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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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누구한테 하지?
지현한테 보냈나 봐.
안 보냈어.
음, 설마 영으로 나오는 거 아니겠지?
보냈겠지. 보내야 돼. 아, 아, 존나 싫어.
와, 현지한테 보냈다.
그냥 개싸가지 없어.
잠만, 잠시만, 와.
진짜 개 싫어.
왜? 왜? 왜?
아.
유진님한테 문자 안 보낸 거 진짜 후회했어.
그래, 보냈어야지.
그래, 이건 근데 이거 솔직히 니가 잘못한 거 맞아.
노선이 완전 바뀌었어.
너 지현 잘못했어.
그치 장난 한 번 했으니까.
전화 보냈어야지.
그래
아니야, 유식이도, 유식이도 그랬었잖아.
내로남불하잖아요.
어? 좋진 않던데.
에? 뭐라 보냈길래?
아, 내용 쓰레기인가 보다.
예의상 보내주셨나?
아, 설마.
뭐라 보냈는데?
어떻게 보냈냐? 니 내용, 야, 니 내용부터 보자.
내용이 별로일 것 같아. 아, 뭐야.
뭐래, 거기서.
아,
뭐라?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립니다. 유식님, 저 유식님 너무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기회가 된다면 꼭 만나요.
지금부터 고생 시작이야, 이건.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도 아니고.
진짜. 그니까.
그니까.
아 저는 하얀 사람 외적인 거.
음.
지연이네.
제가 몰랐거든요. 그런지 몰랐는데 약간 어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보면 코가 좀 큰 사람 좋아하지 않나 싶긴 해.
어, 지연 코크잖아.
지금 코 크잖아.
아니 뭐
어, 뭐야?
뭐야.
뭐야?
고백을 해, 그냥!
어? 어, 뭐야, 둘이?
아, 뭐야.
그러신 걸로 제 코를 봤는데
응.
제가 봤을 때는 제 코가 제일 높은 것 같아요.
그냥, 어, 그냥 귀여우시네.
귀여우셔, 귀여우셔. 어. 아, 진짜
X, 와,
버렸다고 했어.
저거, 아, 진짜 개싫어.
백현이 X석에서 버렸대.
뭐라는 거야. 아, 근데 진짜 이 상황에 웃고 있는 사람 진짜 멋있다.
얘기하는 거야.
저기 웃는 게 웃는 게 아님.
바로 방 들어갔어.
현지 씨 표정이 안 좋아 내가 보기에 운 진짜 속으로 욕하고 있을 듯.
네요? 속으로 개욕하고 있지.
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있어요, 있어요, 있어.
아, 저렇게 되면 더 싫어.
아.
아.
왜 저런 장난을 치는 거야?
취했지? 너, 너 많지 않으면 너 사람 아니야?
다중인격인가?
너무 하남자야.
스스로도 계속 아니다 아니다 하려는
다중인격 아니야?
갑자기 새벽 되면 막 카레 끓여주고 싶고 막.
행동
그러니까 갑자기 다중인격 보유자 아니냐고.
어.
새벽.
만약에
그냥.
갑자기 아침 되면은 막, 막 어, 울고 싶고 막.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만나지 마세요.
아, 현지.
아, 울려고 휴지
아.
아, 진짜.
가져왔나봐.
진짜 왜 저러냐, 백현?
아, 야, 백현 이름 지었네.
아, 유식백현 둘이 진짜 몇 명을 올리는 거야.
아.
개 짜증나게 하네.
그러니까.
진짜 뭐해.
그냥 저 둘이 손잡고 나가라 그래.
둘이 똑같아가지고.
그니까.
아, 진짜 뭐야!
아.
진짜 어떡하지? 오,
오,
뭔데?
오,
뭔데?
오, 오, 오!
오,
뭔데? 오, 잘생기셨는데?
오.
와, 힘줄 봐라.
뭔데 핏줄?
힘줄 뭐야, 뭐야?
와, 전완근 뭐야?
오, 오, 근데 몸 개 좋은데?
그니까 전완근이 지리는데?
뭐야? 어, 뭐야?
와.
와!
핏줄 뭐야?
와, 뭐야.
핏줄 봐라.
운동 개 열심히 하셨는데?
아니 내 핏줄 다 어디 갔어?
뭔가 같이 있으면 좀 편할 것 같았어요. 편안한 설렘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민경은 관심 빨리 돌릴 때가 필요해.
음.
음.
어? 어, 간질간질해.
아.
어, 어, 간지러워. 어, 뭐야? 오!
오!
우와!
와, 이거 뭐야?
와.
와, 죽인다.
와, 뭐야?
너무 설렐 것 같은데?
그럼 어떻게 힘 줬으면 열렸네?
아니 그럼 앞으로 이제 채팅하다가 여자 개빡쳤 어.
아, 야, 이 새끼야, 뭐라고?
개빡치다면 이제 아, 너나.
야 거기까지 알려하지 마.
야, 방금
거의 취침 모드시네요, 원규님. 주무실까요?
왜 갑자기?
둘이 X인가 봐.
둘이 X인가 봐.
우와!
와!
무슨 생각하는데?
알려줄 수 없지.
와.
우린 헤어졌으니까.
오 뭐야?
와우, 세다잉.
아, 쟤 했으면 좋겠다, 갑자기.
뭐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근데 왠지
그러면 안 돼.
오! 오! 지연이 와버렸어.
야, 옷장에 숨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네. 그럼 이 요리 뭐 만들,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네. 뭐 만들 거예요? 무삼겹제육? 무삼겹제육? 같이 만들까요?
최종 제명할 거 같고.
너무나 설마?
아 같이 하는 거예요?
예.
어? 맞나 봐. 우리 지금 진짜 맞나 봐. 어?
맞다니까.
응?
이렇게 다 공개해?
어?
어!
와!
우와! 와 이렇게 알려주면 너무 많이 한 번에 알려주는 거야.
아니 왜 왜 왜 왜 다 갑자기 알려줘?
뭔가 처음 봤는데 할 얘기 되게 많았었던 것 같아요. 너무 잘 맞는 부분이 많아서 한강 가서 수다를 떨다 보니까 어느 순간 해가
와.
와 낭만.
낭만.
막
어, 더 잘 맞, 더 잘 어울리네.
어, 잘 어울리네.
또 이렇게 보니까 뭐야?
아.
아, 피부색도 똑같아.
제가 일 끝나고 오면 항상 뭘 많이 차려놔요.
우와.
우와.
와, 진짜 근데 진짜 여자 너무 멋지다.
와, 개, 와, 진짜 너무
근데,
와.
멋있다 여자가.
근데 배달 그냥 올려놓은 거 아니야, 이렇게?
어, 아니,
친구가 얼마나
아니, 야, 야,
말을 왜 이렇게 해.
그래도
야, 조용히 좀
야,
준비한 정성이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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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있지.
그러다 보니까 말이 밝아요.
아, 적당히 그냥 반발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좀, 좀, 좀.
뭐 하는, 너 그러니까 그러고 있지.
아, 조금.
그냥 그러지 마. 아, 장난
아, 진짜 왜 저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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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있지 않을까, 그래도?
아니야?
지연은 아예 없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나 완전 열두 백현 정도 급일 것 같은데?
응.
새로운 사람 만나려고 왔어.
일단 오른손을 집었죠? 일단 오른손
오.
그래, 어, 그죠?
했으니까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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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까지야 끝까지.
헤어지면 다시 만날 수 정말 제가 좋아할 만한 사람이 거기 있었으면 좋겠어요.
조금 남겼네.
음, 야, 백현보다 인간미 있다.
아.
어, 백현보다 좀 나으세요, 역시 사람이.
나 이렇게 괜찮은 사람이 있는 것 같아서 조금 더 알아보고 싶으면 그건 궁금한 거지. 이제 호감이 있다고 난 표현을 하니까
내가 봤을 땐 궁금이 아니야. 나는 호감이야.
내가 앞에 있잖아.
오빠가 신경이 잘 안 쓰여.
와.
와, 개세다.
내가 오빠를 사랑해서 신경
아, 이거 왜 이렇게 여자들이 다 세?
그니까.
아니, 너 무서워서 뭘 할 수가 있겠냐고.
내가 생각하는 있으니까 그런 걸
아니, 너무 세잖아, 다. 여자들 왜 이렇게 무서운데?
정인이 여기 못 가겠다.
아, 진짜 못 가. 아니, 야, 여자들이.
정인이 못.
못해.
와.
와, 뭐야.
아 진짜 마음 찢어지겠다.
진짜 싫다.
와.
어, 어떡해, 나 지금 내가 더 아픈 것 같아, 마음이. 그래, 이건 자리 피해야지.
어.
그지.
어, 연락 밑에는 없어.
부르지 마.
아, 야, 가지 마.
설마 옷. 아! 왜 하필 둘이?
혼자만의 시간 냅둬 그냥.
근데 저건 좀 너무 예의 없네.
내려가라. 내려가라 했다.
아, 내려가.
밤에 밤에 와봤다고 가.
와, 나 재원이보다 더 좋다.
아!
아!
와, 밤에 왔던 걸 은유적으로 표현했어.
와, 뭐야?
와.
그냥 사람 보면 찍잖아.
이런 거
그니까.
아유 저건 너무 나빴다.
아니, 이거.
아니 저희가 셋이 장 보러 가거나.
저도 갈래요, 장군.
아!
아, 아, 왜 가냐고, 같이.
에이.
그니까.
낄끼빠빠 해 낄끼빠빠.
그거.
뭐야? 밥 아야 밥 밥 아니 근데 밥 종직 종작 그릇이 뭐 뭐야?
뭐야, 방금 표정?
그니까 저 밥 먹는 거야 저게?
뭐야 뭐야? 뭔데?
그니까 우리는 솔직히 국그릇에 먹잖아 거의.
뭔데? 뭐야? 그니까 저 소스 아니 소스 그릇 아니야?
그건 아닌데?
그리고 보통 제육이면은 덮밥으로 해 먹지 않냐?
그니까 뭐야?
아, 진짜.
아
제육은 비벼
어이가 없는
진짜 갑자기
먹어야지.
게 누가 밥에다 양념 올려서 먹어.
아 갑자기 지연님한테 약간 정 떨어지려고 그러네. 아 이건 아니지.
밥 먹는 방식이 잘못됐잖아. 한의사인데 키 큰데? 돈 잘 벌어?
와, 와.
진짜 적극적이다.
이건 다 가졌는 거야.
진짜
다 해라 혼자.
저 정도면 고자여야 돼. 아니, 맞잖아.
야, 너 너무 열등감이었어.
어, 여기 여자들 왜 이렇게 다 무섭냐?
와!
네, 여러분은 조- 행복한 할로윈 보내시고요.
맞다, 우리 할로윈 소개해야지.
지연 반성해.
짜잔.
따라다라따. 우와, 잘 꾸몄다.
행복한 할로윈 보내시고.
끝.
해피 할로윈.
슬레이트 쳐줘.
생활.
You like yesterday.